고린도후서 4장 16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도다. 권태의 사이클이 점점 빠르게 변하기 때문에 이혼율이 증가한다라는 이론도 있습니다. 기업은 신제품이 나오지 않으면 문을 닫아야 합니다. 가수도 신곡이 나오지 않으면 불러주는 곳이 없습니다. TV 선전도 계속 바꾸어집니다. 사람도 뒤처지지 않으려고 자신의 변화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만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겉사람, 다른 말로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 베드로전서 3장 3절, 이것이 아니라 속사람, 베드로전서 3장 4절에 의하면 마음에 숨은 사람, 이것이 계속 날마다 새롭게 되어야 한다고 오늘 성경 본문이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낡아지다라는 동사가 나옵니다. 신약에 6번 사용되었습니다. 겉사람이 늙어가는 과정으로서 오늘 본문에 사용되었고, 누가복음 12장 33절에서는 좀이 옷을 상하게 하는 것에 사용되었고, 디모데전서 6장 5절에는 부패한 마음, 계시록 8장 9절에는 파선, 계시록 11장 18절에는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과 하나님의 심판에 의한 파괴나 멸망에 사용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바울의 체력이 기울어지고 있는 것을 묘사하는 데 사용된 것입니다. 겉사람, 공동 번역은 외적인 인간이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흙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한 번 깨어지면 사용할 수 없는 질그릇이라고 7절에 말하고 10절에는 몸으로 표현했고 11절에는 죽을 육체로 표현했고 몸을 상징하는 장막 집으로 고린도후서 5장 1절에 사용이 되었습니다. 낡아진다라는 동사 헬라어 문법으로 계속 낡아진다라는 뜻입니다. 생리적 연령은 세월이 흘러가면서 점점 죽어갑니다. 사람이 30살 이후부터 빠르면은 25살부터 겉사람의 노화가 시작된다는 게 정설입니다. 아이들을 볼 때마다 겉사람이 점점 새로워집니다. 그런데 어른들은 볼 때마다 겉사람이 낡아지는 것, 이거 어찌할 수 없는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이 어른들의 겉모습은 작년과 다르고 또 그 전과 다르고 그 전년과 점점점 다르게 낡아지는 것입니다. 나이를 물을 때 영어로는 How old are you? 당신은 얼마나 늙었습니까? 그러면 저는 10년 늙었습니다. 30년 늙었습니다. 40년 늙었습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성경 표현으로는 나이를 물을 때 당신은 얼마나 낡아지셨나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나는 30년 혹은 40년 낡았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더 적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건강 법칙을 지키는 것이나 현대의학은 겉사람이 낡아지는 것을 지연시켜줄 뿐입니다. 현역 NBA의 최고의 선수 중 하나인 르브론 제임스는 자신의 몸을 관리하는 데만 1년에 16억을 사용해서 그의 몸이 낡아지는 것을 지연시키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낡아지는 겉사람을 최대한 건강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속사람은 날로 날로 새로워져야 합니다. 새로워지도다라는 헬라어 동사는 아나카이눈타이입니다. 아나와 카이노스의 합성어입니다. 아나는 위로 이런 뜻입니다. 카이노스는 새로운이라는 뜻입니다. 계속해서 질적으로 새로워진다라는 뜻입니다. 날마다 더 온전한 존재로 변화된다는 뜻입니다. 날마다 신앙이 자라나서 점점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간다는 뜻입니다. 날마다 성화되어 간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계속 비추고 있기 때문이죠. 고린도후서 4장 6절에 있는 것처럼. 이 단어가 사용된 신약 성경의 용례를 살펴보면은 카이노스는 시간이 지나도 없어지지 않고 질적으로 더욱 새로워지고 아름다워지고 신선해지는 영원한 새로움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반면에 네오스는 시간이 지나면 낡아지고 쇠퇴하고 사라져가고 권태가 있는 새로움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네오스적인 새로움은 인간 스스로의 지속적인 노력의 과정을 통해서 또는 그 결과로서 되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겉사람은 부활의 날에, 재림의 날에 새로워집니다. 겉모습은 낡아져갈 수밖에 없지만 우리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져야만 합니다. 눈에 보이는 우리의 겉사람, 다른 말로 우리의 건강, 외모, 체력, 이것은 낡아져 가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계속해서 새로워져야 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늙음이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늙어가면서 우리의 겉사람이 낡아져 가면서 반면에 우리의 속사람은 영적으로 더 좋아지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상 10장 9절, 시편 51편 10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새 마음을 줍니다. 사무엘상 10장 6절에 여호와의 신이 임하여 새 사람이 된다고 말합니다. 디도서 3장 5절에는 우리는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구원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말합니다. 갈라디아 6장 15절에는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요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자뿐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고 말합니다. 에베소 4장 23절 24절에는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합니다. 마태복음 19장 28절 계시록 21장 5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만물을 새롭게 한다고 말합니다. 성경에 보면은 고린도후서 1장 22절, 5장 5절 등을 비롯해서 성령을 통해서, 또 에베소 3장 16절, 4장 22절, 24절에 보면은 그리스도의 내주를 통해서 우리의 속사람이 날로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이 땅에서부터 날마다 천국의 삶을 맛보면서 살아갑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 중에 한 번 보아도 끌리는 매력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처음에 마음에 들지 않던 사람들도 차차 마음에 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단순히 자주 만나거나 자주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그 대상에 대해 호의적인 감정이 생기는 경향, 이것을 단순 접촉 효과라고 말합니다. 쥐에게 모차르트 곡을 매일 장시간 들려주게 되면 다른 곡보다 그 곡을 더 쥐가 좋아하게 됩니다. 학생들에게 특정한 곡을 자주 들려주거나 특정 그림을 자주 보여주면 부지불식간에 거기에 애착을 느끼게 된다고 합니다. 이 광고는 단순 접촉 효과를 이용한 것입니다. 처음엔 이상한 상품명도 여러 번 귀에 접하면 좋아지는 것입니다. 어떤 노래를 히트시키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길거리에 그 곡을 흘려보내고 방송으로 흘려보내고 가게 스피커에서 계속 이 곡을 틀어주고 하면 나중에 사람들이 그 노래를 찾게 된다고 합니다. 사람도 마찬가지라는 실험 결과가 나왔습니다. 서로 만났던 횟수가 많은 사람에게 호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빈번하게 접촉하는 동안 어느덧 상대가 마음에 들고 마음이 끌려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는 어떤 계기로든 접촉 기회를 많이 가져서 자신의 이미지가 상대의 마음에 저절로 자리를 잡혀가게 해야 한다라는 이론입니다. 그러나 만나면 만날수록 좋아지다가 결국은 완전히 실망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만나면 만날수록 싫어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는 좋은 관계를 지속하려면 인간의 연약함 때문에 적당한 간격을 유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권태가 빨리 오기 때문인 것입니다. 저는 아내와도 적당한 간격을 유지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인간의 연약함 때문에 너무 가까워지면 나에게 실망하기 때문입니다. 또 너무 가까우면 경험상 아내가 저를 막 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기 때문에 저는 아내와 지금까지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인터넷에 이런 시가 있어요. 세상에 둘도 없는 친구야 라는 제목입니다. 앞뒤를 생략하고 중간 부분만 인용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친구야, 철길은 왜 서로 닿지 않는 거리를 두면서 가는지 아니? 그것은 사랑한다는 것은 둘이 만나 하나가 되는 것이지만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둘 사이에 알맞은 거리가 필요하다는 뜻이야. 서로 등 돌린 뒤에 생긴 모난 거리가 아니라 서로 그리워하는 둥근 거리 말이야. 이런 아름다운 시가 있습니다. 만나면 만날수록 점점 더 좋아지고 항상 함께 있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만나면 만날수록 영원히 좋아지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가까이하고 친해야 할 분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예수님과의 관계가 매일 항상 새로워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 반해야 합니다. 누군가에게 반하면은 그 정보가 뇌의 측두엽을 자극합니다. 그래서 암페타민이라는 진정제 종류의 쾌감물질이 분비되고 이것이 반복되면 중독이 되는 것입니다. 중단되면 금단 현상으로 괴로워한다고 합니다. 금단 현상을 없애기 위해서 자주 만납니다. 또 만나고 싶어 하지요. 그래서 만나서 즐거움이 증척되면은 암페타민이 엔돌핀으로 변해서 몽롱한 상태로 마취되어서 마음이 편해진다고 합니다. 이런 주장을 한 정신의학자는 사랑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사랑이란 뇌 속의 마약이 작용한 것이다. 누군가에게 반한다는 것은 뇌 속에 스스로 마약을 주사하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 쾌감 반응을 일으키는 사람에게 끌리게 되고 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만나면 만날수록 반하게 됩니다. 항상 함께하고 싶어집니다.
만나면 만날수록 그분을 더 사랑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어야 항상 마음이 새로워지고 생동감이 있고 기쁨이 있고 활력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 속에 마약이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 중독되어서 자주 만나고 싶어져야만 합니다. 예수님을 안 만나면 금단 현상이 일어나도록 예수님께 중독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기 날마다의 이 표현에 한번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포의 생애 주기가 매 2, 3년마다 끝나기 때문에 매 2, 3년마다 인체가 재생되는 것이죠. 그래서 뇌세포를 제외한 인체의 모든 세포는 7년이면 완전히 새 것으로 바뀜으로 새 몸이 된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뇌세포도 새로 만들어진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뼈는 2년마다 세대 교체를 합니다. 위복은 5일만 되면 새로 다 만들어집니다. 피부는 28일 지나면 새로 다 바뀌는 것입니다. 두피와 간은 60일 걸리고요. 손톱과 발톱은 6개월 만에 세포들이 전부 새로 만들어집니다. 사람의 얼굴은 그래서 4년마다 조금씩 변화된다고 합니다. 우리 겉사람의 세포가 새 것으로 이렇게 바뀌지 않으면 우리는 죽는 것입니다. 우리의 속사람도 새로워지지 않으면 겉사람과 함께 같이 늙어지죠. 낡아지죠. 웅덩이에 고인물이 썩듯이 신앙이 제자리에 있으면 병들고 썩게 됩니다. 우리의 속사람이 어제, 오늘, 내일이 만약 항상 같다면 그곳이 지옥입니다. 항상 같으면은 싫증, 권태, 지루함이 오기 때문입니다. 시애틀 퍼시픽 대학의 이재일 교수가 쓴 나는 날마다 꿈을 디자인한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몸의 한쪽 팔과 다리가 더 긴 100만 분의 1 확률에 걸릴 수 있다는 특이한 장애를 극복하고 미국 유학 4년 만에 의리학 박사가 되고 6년 만에 대학 교수가 되는 꿈을 이루었다는 내용의 책입니다. 날마다 자기 꿈을 디자인하면서 살았다는 것이 그의 성공 비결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 있는 것처럼 날마다 자아가 죽고 누가복음 9장 23절에 있는 것처럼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져야만 합니다. 자아가 죽어야만 성령을 통해 그리스도께서 내주하고 그 결과로 속사람이 새롭게 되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애가 3장 23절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도소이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또 예레미야애가 5장 21절에 우리의 날을 다시 새롭게 하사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긍정적인 표현으로는 날마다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께 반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면서 천국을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죽는 그날까지 날마다 질적인 새로움의 연속을 경험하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100세 시대가 되었습니다. 100세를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요? 인터넷에 보면은 주로 세 가지가 나옵니다. 첫째는 건강을 준비해야 합니다. 둘째는 돈을 준비해야 합니다. 셋째는 일과 취미, 봉사 이런 계획을 세워야만 합니다. 그래야지만 100세까지 편안하게 평안하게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가장 중요한 것 하나를 더 추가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에 비춰볼 때 그것은 우리의 속사람을 날로 새로워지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100세를 사든지 그 이상을 사든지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하겠지만은요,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날로 점점 더 새로워지는 그런 행복한 삶, 그런 영생을 경험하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건강 중요하고요, 돈도 중요하고 일과 취미와 봉사 이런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속사람이 날로 새로워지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이런 경험을 하면서 이 세상을 행복하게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 되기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